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아타임 방송 개국을 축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속에 국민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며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전시는 17일 오전 10시 30분 대전시 전역에서 일제방역과 환경정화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환경정화활동은 4월 19일 종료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맞춰 시민활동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다중이용시설, 전통시장, 공공시설 등을 중심으로 관내 79개 동에서 동시에 실시됐습니다. 대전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다중인원의 집합을 최소화하기로 하고 동네 단위, 생활 단위 등 소규모로 활동 인원을 분산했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이날 유성온천 인근에서 펼쳐진 환경정화활동에 참여해 유성온천역 내부 소독과 충남대 입구로 이어지는 가로변 환경정비 활동을 함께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는 8일 오후 코로나19 대응경제 살리기 40대 과제 추진 상황 등을 점검하기 위한 제3차 비상경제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재정조기 집행을 통한 경제 활성화를 위해 100억 원 이상의 대규모 투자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점검했고 8일 현재 총사업비 4,499억 원 중 1,626억 원이 집행됐으며 그중 보상비 1,265억 원, 건설사업 361억 원으로 파악됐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이날 회의에서 이번 긴급지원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사각지대가 있는지 살펴야 하며 하루속히 이분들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한 뒤 금년도 예산에 대한 강력한 세출 예산 조정으로 추가 사업비를 확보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는 13일 대전형 긴급재난지원금을 선불카드로 첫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이날 오전 태평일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긴급 대상자에게 대전형 긴급재난생계지원금 선불카드를 지급하며 지원금이 크진 않지만 코로나19로 인한 생활 부담을 덜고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이 되도록 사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마친 허태정 시장은 코로나19로 인한 시설점검, 방역, 선거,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등 지난 2월부터 쉼없이 일해온 태평 1동 김당래 동장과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는 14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대전도시공사, 파나시아, 한국이산화탄소 포집처리 연구개발센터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각 기관은 이날 협약을 통해 수소 추출 설비 구축 사업에 응모해 천연가스에서 수소 연료를 안정적으로 추출, 공급하기로 하고 대전도시공사는 구축과 운영을, 한국이산화탄소 포집처리 연구개발센터는 이산화탄소 포집과 처리를, 파나시아는 수소 추출 설비 공장 투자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대전시는 지난해 학하 수소충전소를 시작으로 수소버스용 충전소 2기와 일반 충전소 1기를 추가 구축할 계획이며 올해까지 수소차 560대, 수소버스 10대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대전시가 국토의 중심이며 교통과 물류의 중추적 역할을 하는 도시로서 수소산업의 확장을 통해 수소산업 선도 도시가 되도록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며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는 도시철도 2호선 트램 정거장과 노선 주변 지역을 재생시키기 위한 도시재생 활성화 전략 수립 용역을 추진한다고 14일 밝혔습니다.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지난해 1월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 사업으로 확정돼 본격 추진됨에 따라 시는 이번 용역을 통해 트램 정거장과 노선 주변 지역의 역사, 문화, 주거, 상업시설 등을 접목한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해 원도심 활성화와 도시균형 발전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대전교통의 미래 100년을 결정짓는 우리 시 최대의 역전 사업인 만큼 트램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관광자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도록 트램 정거장과 노선 주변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을 활성화시킬 것이라며 원도심 활성화는 물론 대전시가 균형 발전할 수 있는 최적의 도시재생 전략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가 지역 내 코로나19 집단감염 차단을 위해 감성주점 등 유흥시설에 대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영업수칙 준수 명령과 함께 이행 실태에 대한 집중적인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최근 서울 강남 대형 유흥주점 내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유흥시설 집단감염에 대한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단속 사각지대에 있는 감성주점에 대한 집중점검으로 집단감염 가능성을 사전 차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대전시와 서구, 대전지방경찰청이 합동으로 참여하는 이번 점검에는 1일 5개 팀 20여 명이 투입될 예정이며 단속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매일 새벽 3시까지 상주 단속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충남도 소식입니다. 재단법인 계룡세계 군문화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지난 7일 계룡시 문화예술의 전당 다목적홀에서 대행사에서 수립한 계룡세계 군문화 엑스포 세부 실행 계획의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공동위원장인 양승조 도지사와 최영묵 계룡시장, 김진욱 민간위원장을 비롯해 위원총회위원, 국방부 지원단, 육군 지원단, 충청남도 계룡시 관계자 등 20여 명이 참석했으며 엑스포 행사 대행사인 유니온 커뮤니케이션즈는 그동안 수립해온 세부 실행 계획에 대하여 보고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윤동현 사무총장은 세부 실행 계획은 엑스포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설계도인 만큼 완성된 계획의 완벽한 이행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이며 전 세계 최초의 독특하고 참신한 콘텐츠를 기반으로 모든 관객들이 감동과 추억이 가득하고 안전한 엑스포가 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도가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충남을 함께 만들어갈 저출산 극복 홍보대사로 그룹 VOS의 박지현과 밴드 일곱빛깔 무지개의 백정현을 위촉했습니다. 도는 9일 도청 외부인사 접견실에서 저출산 극복 홍보대사 위촉식을 개최하고 위촉패를 수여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와 홍보대사 가족 등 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연 이번 위촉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간소하게 진행했습니다. 그룹 VOS의 박지현은 3남 3녀, 밴드 일곱빛깔 무지개의 백정현은 5남 2녀를 둔 아빠로 공연, 강의 등을 통해 임신, 출산, 보육의 과정 속에서 경험한 보람과 가치를 도민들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도 산하 20개 공공기관장이 이달 급여 50%를 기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도민을 위한 성금을 마련했습니다. 도는 7일 도청 접견실에서 코로나19 성금 전달식을 열고 도산하 공공기관장들로부터 성금 6천만 원을 전달받았습니다. 도 관계자는 현재 기관장이 공석인 여성정책개발원과 백제문화제 추진위원회를 제외하고 도내 20개 공공기관장 모두가 뜻을 모아 기부한 이번 성금은 코로나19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지역민들과 의료 취약계층 등을 위해 사용할 것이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아시아타임 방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